태양신을 밖으로 끌어내라. 세상을 구한 여신의 춤. 충격에 빠진 태양신 아마테라스가 동굴의 문을 걸어 잠그자 세상은 완전한 암흑에 잠겼습니다. 악귀들이 들끓고 재앙이 닥치자 발등에 불이 떨어진 팔백만 신들. 결국 그들은 태양을 다시 띄우기 위해 전무후무한 작전을 세웁니다. 그것은 바로 아마테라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 춤의 여신 아메노우즈메가 옷을 벗어 던지며 광란의 춤사위를 선보이자 신들의 함성이 하늘을 찌릅니다. 나보다 더 위대한 신이 나타났다. 밖에 소란의 의문을 품은 아마테라스가 돌문을 살짝 연 그 순간 신들은 미리 준비한 거울을 들이대며 그녀의 눈을 멀게 합니다. 힘의 신 타지카라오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태양신을 밖으로 끌어내며 마침내 세상의 빛이 돌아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비극의 원흉 스사노오에게는 가혹한 심판이 내려집니다. 머리카락이 잘리고 손톱과 발톱이 모두 뽑히는 고통 속에 신계에서 영구히 추방당한 스사노오. 빈털터리가 되어 지상으로 떨어진 그에게 운명은 또 다른 거대한 시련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역사는 기록되지 않았다. 전설이 되었을 뿐.